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. 중국의 당나라 중기 때입니다. 불교에선 상당히 험난한 시절이었어요. 어떤 때였냐면은 당나라의 안록산 난이 난 후에 아주 나라가 혼미해졌습니다. 그때 황벽희운이라고 하는 스님이 사실 때. 근데 그때 무종이라는 흉악한 황제가 하나 나타났어요. 이 무종이 6년간 재위했었는데 모든 사찰의 스님들, 비구, 비구니를 환속시키고 법당을 불사르고 불상을 녹여서 활화살을 만들고 경전을 다 불살랐습니다. 진시황처럼 갱유소, 유소를 전부 태우고 유생들 다 태워줍니다. 자, 그럴 때인데 이 선종이라고 왕이 대중천자입니다. 근데 그때 당시에 앞에 왕이 2년간 왕을 하다가 목종이 독살당했어요. 황제가. 그 다음에 무종이 들어섰는데, 무종이 누구냐 하면은 대중천자 선종이죠. 한 번은 이 선종이 좀 괜찮았던가 봐요. 괜찮은 황제인데, 이분이 이제 왕 되기 전에 12번째 황자, 태자죠. 그러니까 황제 되려면은 어림없는 위치입니다. 1자, 2자, 3자, 4자, 5자, 6자, 12번째니까. 그런데 하루는 장난 삼아서 황궁에 들어가서 무슨 얘기다. 궁전에 있는 그 황제 의자가 아니라 사저에 있는 황자 의자에 한번 앉아봤어요. 앉았는데, 예, 유종이 화가 났어요. 자기 삼촌입니다. 삼촌을 사람을 시켜서 실컷 두드려 패서 저 후원에 갖다 버리고 똥물을 갖다 끼얹었어요. 그런데 그 중에 한 신하가 밤에 몰래 살아있는 것을 보고 그를 끌고 갔어요. 절에 들여다가 염관선사라고 하는 절이, 스님이 개천한 절이 있어요. 머리 깎여 스님을 받고 비국에는 안 받고 사미계 받고서 그래서 이제 종무소에서 성의 같은 걸 보는 거예요. 근데 영관선사가 또 보고 뭐라고 보면은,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구라고 가르쳐준 것도 아니에요. 관리가 가르쳐주면 큰일 나잖아요. 떡 보고 하시는 말씀이, 이자는 어디에서 왔는지는 모르지만 이 나라에 크게 될 뿐이니 대중은 특별히 잘 예우해야 된다. 그러니까 대중천자가 원래 이름이 치입니다. 어떻게 나를 알지? 아무리 캐물어도 그 스님 말을 안 해요. 선사가. 근데 하루는 이 황벽 스님이 영관 제한선사 있는데 한테 갔어요. 또 가니까 이 사미가 있는 거예요. 사미가 있는데 뭐라고 하는 거면, 제가 스님에게 하나 묻겠습니다. 황벽 큰 스님한테. 뭐냐면, 스님이 아까 보니까 법당에서 부처님한테 절을 하고 오시던데 전 무엇하러 하십니까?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. 유마경에 보면은 첫째 모든 부처요 하는 일마다 다 공양이라고 했는데 굳이 법당에 들어가서 불상 앞에서 절할 필요가 있겠습니까? 이치에 맞는 말이죠.
황벽 스님이 굿시아대기를 크게 한번 올렸어요. 그런데 이 사미가 끄떡도 않고 다시 한번 더 묻는 거예요. 어찌해서 스님은 중생들을 제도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돌아다니십니까? 또 한 번 구시아대기를 나왔어요. 이런 식으로 세 번을 맞았어요. 세 번 때리고 나서 황벽 스님이 딱 하신 말씀이에요. 이놈은 사자 새끼다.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난 놈이구나. 근데 내가 한마디 하겠다. 나한테 따귀를 세 번 맞은 것은 그대가 삼세에 지은 업장이 다 녹아져. 앞으로는 죽을 일은 면해. 그렇게 하고 났는데 자기 위에 선대 왕이 2년, 밑에 무종 8년, 이제 6년이니까 8년이죠. 8년간 그와 같이 절에서 숨어 살고 났는데, 이제 그 무종이 그와 같이 분란을 일으키고 났는데 나라가 시끄럽죠. 근데 이분이 큰 인물은 큰 인물이었던가 봐요. 위에 형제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친하게도 그 절에 쫓아와서 모셔다가 황제가 됐어요. 선종 황제. 근데 이분을 얼마만큼 정치를 잘했는가 보면 너무너무 잘해서 중국에서 대중천자다. 뿐만 아니라 불교 망해 틀어놓은 것을 모든 것을 바로 다 다시 복원했어요. 복원하고 스님들을 머리를 벗겨서 비구를 만들고, 그 무종 때 스님들이 어디로 가면 산속으로 다 숨어들었어요. 머리 기르고 도교 행사하고. 그래서 중국의 산속에 큰 대찰이 생 거예요. 그때입니다. 다 죽이니까 어떻게 해요? 도망가야지. 달라면. 스님한테 따귀를 세 번 맞고서 천자가 된 그분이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.
내가 자 산에 들어 숨어서 부처님을 시범하고 있었는데 부처님께서 나에게 큰 자비를 내리셨다. 만약 악심을 품었으면 황벽천사는 어떻게 돼요? 죽음을 당합니다. 황제될 사람 따귀를 세 번이나 때렸어요. 근데 그렇지 않고 그분은 대중천자는 불교를 중시킨 분이 되었습니다.